안녕하세요, 아야입니다. 저번에 목도리하고 너무 따뜻했어가지고 오늘 또 하나 두르고 나왔어요. 뭔가 목에 따뜻하게 해주니까 전체적으로 체온이 좀 올라가고 유지되는 느낌? 이 머리랑 발을 따뜻하게 해주라고 하잖아요, 옛말에. <laughs> 오늘 또 어, 한번 좌식의 끝판을 한번 가보자 해서 다른 텐트의 좌식 모드로 가려고 했는데 그냥 오늘은 무난하게 가려고요. 채워놓고 야침 깔고 그 세팅으로 갈 거예요. 그리고 캠핑장을 지나다니던 길목에 자주 보이던 캠핑장이 있는데 끌리지가 않아가지고 그냥 지나쳤거든요. 근데 좀 서치해보고 찾아보니까 나름 괜찮아가지고 오늘은 그쪽으로 가보려고요. 경주에 있는데 오늘 경주로 또 갑니다. 출발해볼게요. 확실히 <laughs> 몸이 좀 많이 둔해졌어요. 저기 언제고 설 연휴 때? 설 연휴가 있는 주에 좀 많이 먹었거든요. 꾸준하게 많이 먹었더니 요 근래 몇 년간 몸무게 중에 최대 찍었습니다. 맥스예요 지금. <laughs> 큰일이다. 그래서 오늘 마지막 자존심으로 과자는 안 가지고 왔거든요. 군것질 할 거는 안 가지고 왔는데 근데 또 가서 살 수도 있어요. 알 수가 없다. <laughs> 아, 정신 못 차리고 큰일이다. 미쳤다. 이거 후진 넣어서 나가야 되는데 촬영한다고 약간 정신 팔려서 앞에 살짝 콩 했어요. 끌 거예요. 안녕. 가서 킬게요. 이제 캠핑장에 도착했어요. 그래서 오늘은 조용해가지고 둘러보고 자리 잡으라고 하셔서 저는 소나무 사이트로 자리를 잡았고요. 여기는 경주에 위치한 편안 캠핑장이에요. 보면 이렇게 두 자리가 따로 떨어져 있는 사이트라서 팀끼리 같이 오면 좋을 것 같은데 배전반이 한쪽밖에 없어요. 저기는 배전반이 너무 멀 것 같은데. 그래서 원래 저기 옆에 사이트 하려 했는데 배전반이 너무 멀어서 저 이쪽 사이트로 했고요. 그리고 분위기가 전체적으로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. 그래서 밑으로도 사이트가 있고 여기 지금 건너편 여기 이쪽으로도 사이트가 있고 오늘 제 사이트는 여기.
오랜만에 서커스 피칭을 할게요. 오랜만에 서커스 피칭하니까 각이 너무 안 나와가지고 팩을 계속 뽑았다 뺐다 뽑았다 뺐다 <laughs> 한참 했어요. 이제 안에 내부 채워야 돼요. 이제 세팅까지 다 했어요. 보여드릴게요. 짠! <laughs> 짜잔! 짜잔! 내부는 이렇게 세팅을 했습니다. 여기 스토브랑 그 다음 난로, 야전침대, 박스 겸 테이블, 쉘프랑 사이드 테이블 하나 더. 그리고 오늘은 서큐를 이렇게 위에 달아놨어요. 아이쿠. 오랜만에 세팅 좀 많이 하니까 이것도 힘드네? 안 하다가 하니까. <laughs> 그래도 오늘 덜 꺼낸다고 덜 꺼냈는데 근데 뭐 꺼낼 건 다 꺼낸 것 같아요. <laughs> 바로 앞쪽이 도로변이라서 저쪽이 거리가 조금은 있기는 한데 약간 차 소리가 조금씩 나기도 하고 뭔가 좀 괜찮으면서도 묘한 캠핑장?
정리 다 했으니까 밥도 떠먹고, 원래 순대? 순대 전골인가? 밀키트를 사놨는데 사고 나서 보니까 사 인분이더라고요. 어쩐지 좀 많더라. <laughs> 저도 뭐 잘 먹긴 하지만 그래도 지금 몸무게를 생각해서 자제를 해서 다른 거 가지고 왔어요. 고추장 불고기. 집에서 양파도 더 썰어서 넣었어요. 키고 고추장 불고기 요렇게. 바로 밥. 쌈도 하나 사올걸. 음, 고기.
아, 여기 하셨어요?
네.
아, 추우가 어디에 자나? 밤에 잘 때는.
아, 난로 있어서 괜찮아요.
아, 괜찮아요.
네. 결국에는 과자. 아니, 제가 이거를 저번에 사놨어요. 사놓고 차에 넣어놓고 깜빡하고 아까 짐 꺼내다가 찾았거든요. 변명이 좀 길었죠. 오늘 마지막 자존심으로 과자는 안 가지고 왔거든요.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과자를 먹겠습니다. 그냥 내일 운동을 더 하죠 뭐. 먹고 운동하고 건강한 돼지가 되고. 몸무게 중에 최대 찍었습니다. 맥스예요 지금. 이건 맛있는데 달달하고. 우! 음. 음.
여기 이렇게 됐어요. 아포. 오랜만에 이소가스에도 요거 마이크론 랜턴 결합해서 점화를 했는데 점화가 안 되네요. 어, 이거 몇 번 안 썼는데 고장났나? 왜 그렇지? 이지라이트 랜턴으로 그냥 켰어요. 저거 켜놓고 위에는 골재로 해놓고. 또 오랜만에 새로운 랜턴 꺼내니까 기분이 좋네. 지금 시간이 그렇게 늦진 않았는데 요 근래 캠핑을 춥게 많이 해가지고 오늘은 그냥 지금 문 닫아버리고 난로 이빠이 켜서 그냥 옷 다 벗고 그렇게 있으려고요. 지금 그냥 문 닫아버릴게요. 문 닫자마자 벌써 열감이 확 올라오네요. 서큘레이터가 오늘은 여기 위쪽에 달아놨어요. 여기 이렇게 달려있는데 이렇게 요거를 돌려서 고정을 하고 여기 볼 헤드로 또 각도 조절할 수 있고 이렇게 헤드를 조정을 할 수 있어가지고 방향 설정해서 문 하나 닫았다고 완전 찜질방이 됐어요. 화력도 원래 빵빵하게 틀려고 했는데 거의 최소로 낮춰놓고 했는데도 덥다. 저번 캠핑 생각도 안 나네요. 이렇게 또 편해지면 또 추워서 하는 건 또 못하는데. 사람이 참 적응은 또 잘해요. 힘들긴 해도 힘든 거에 또 적응하고 좋은 게 있으면 또 좋은 거에도 빨리 적응을 해버려서 또 너무 편하게 하면 안 되는데. <laughs> 이제 남은 시간은 요거. 자, 와이파이. 제일 빵빵한 거 세 개짜리. 이번에 엠비티아이 이벤트 했었잖아요. 개인적으로 너무 재밌었어요. 딱 한 번 맞추셨더라고요. 신기해가지고. 되게 저를 성실하고 계획적인 사람으로 봐주셔서 감사했습니다. 엄청 무계획은 아닌데 즉흥적인 면도 좀 큰 것 같아요. 그냥 내 하고 싶은 대로 어차피 한 번뿐인 인생. 당첨되신 분은 같은 지역에 사시는 분이라서 직접 가져다 드릴까 싶기도 하고 다음에 또 재밌는 거 해볼게요. 타이핑하는데 화면이 너무 낮아가지고 이렇게 올려주고, 요거는 제가 사용하는 무선 키보드인데 폴딩으로 돼 있어요. 파닥파닥 하잖아요. 이거 아까 인센스 받침대, 인센스 받침대 올려가지고 고정해서 <laughs> 나름 최적의 타이핑 환경을 찾았어요. 자기 전에 뒷정리를 하는데 느낌이 쎄하더니 결국 이렇게 됐어요. 이만큼 빵꾸 났어. 자꾸 털이 나와서 나풀나풀거려. <laughs> 오, 안 된다. 다시 들어가. 다시 들어가. <laughs> 또 어제 패딩 녹은 건 너무 속상하다. 그게 언제 빵꾸가 났을까 불빵이, 그죠? 그나마 다행인 게 제가 걷어 올린 부분의 안쪽 부분이라서 스킨을 약간 당겨가지고 바느질을 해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. 근데 제가 그거를 어제 밤에도 입고 오늘 아침에도 잠깐 입었는데 이게 구멍 사이로 털이 우수수 떨어져요. 날리면서 퐁퐁퐁퐁퐁퐁. 어제 잠은 뭐 잘 잤어요. 잠은 잘 잤는데 잠들랑 말랑 할 때 고영희 씨가 저지리 하려고 들어왔다가 딱 걸려가지고 도망갔어요. 그래도 오늘은 뭔가 크게 이벤트도 없고, 아, 패딩 태웠지. 그래도 <laughs> 크게 뭐 일은 없어가지고 잘 쉰 것 같아요. 응, 좋았어. <laughs> 이제 철수는 다 했어요. 그래서 오늘은 진짜 따뜻하게 하루 잘 쉬고 가는 그런 캠핑? <laughs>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고요. 다음 영상으로 만나요.